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차 전도 여행을 주제로 함께 성경 지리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피피티는 사랑누리교회 담임 목사이시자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성경지리 외래 교수이신 이문범 교수님의 자료를 참고하였다는 점 어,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십팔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연대는 주후 사십구 년부터 오십일 년까지고요. 그리고 역사적 배경은 로마 글라우디오 황제 그리고 아가야의 갈리오 총독이 다스리고 있을 때입니다. 이것이 간단한 이 차 전도 여행의 그래프이고요. 자세한 설명은 계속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기로 한 뒤 일 차 때 밤빌리아 지역에서 낙오한 마가를 데리고 가는 문제에 있어서 다툼이 있었고, 여기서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이렇게 수리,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으로 떠났고, 그리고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구브로 지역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 일 이후로 사도행전은 더 이상 바나바와 그 일행을 중심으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바나바와 마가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 이 모습을 보았을 때 어쨌든 바나바는 사람 중심이고 바울은 어, 사역 중심이었던 사람 같습니다. 어쨌든 이 마가는 후에 베드로를 도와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되었고, 또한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마가가 그 자신의 사역이 큰 도움이 되었다는 구절을 통해서 그가 나중에는 바울과의 관계도 조금 회복하고 복음 사역에 큰 역할을 맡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다툼을 통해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양갈래로 진행되도록 역사하셨고, 오히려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될 수 있는 길을 열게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아, 아니 바울은 길리기아 지방 자신의 고향인 다소를 지나 큰 산맥인 타우러스 산맥을 넘고 이 길이 알렉산더 대왕의 전쟁 루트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더베를 지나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전도팀에 합류하여 비시디아 안디옥을 아, 예, 이고니온 그리고 비시디아 안도, 안디옥을 지나 아시아 지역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였으나 성령이 그 길을 막아 할 수 없이 이 브루기아를 지나 비누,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길도 예수의, 예수의 영이 막아서 할 수 없이 무시아에서 바울은 드로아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 바울은 마게도니아의 환상을 보고 네아폴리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곧장 빌립보로 가고 여기서 어, 유럽의 첫 성도인 루디아를 만나고 루디아에게 세례를 주고 그 집에 첫 교회를 개척함으로 유럽의 첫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곳에서 루디아의 도움으로 많은 사역을 하다가 그 당시 귀신 들린 여종을 치료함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그곳에서 억울하게 감옥 생활을 하였지만 어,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또한 감옥 문이 지진을 통해 열리게 되고 또 그 일을 통해 간수와 그의 가족까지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전도팀은 이제 빌립보를 떠나 데살로니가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는 어, 삼 주 동안 머물게 됩니다. 세 안식일에 머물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저자, 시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떤 불량한 사람들에 의해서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되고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 베레아를 가게 되는데 베레아에서는 어, 사람들이 어, 너그럽고 그리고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은, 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성경이 정말 그러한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바울 일행을 쫓아와서 할 수 없이 바울은 디모데와 실라를 어, 놔두고 자신은 아덴으로 오게 됩니다. 아덴에서 많은 우상이 있는 것을 보고 격분한 바울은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그들과 변론과 변증을 하며 복음을 전했지만 큰 열매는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바울은 다시 고린도에서 전도를 하게 되고 또한 어, 갈리오 총독을 만나서 고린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오랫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겐그레아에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고 에베소를 지나 가이사랴 항구에 와서 교회의 안부를 물은 다음 바울은 항상 교회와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 이 차 전도 여행의 총 일정입니다. 어, 이것은 조금 더 편하게 성경 구절로 표시되어 있는 지도입니다. 먼저 십오 장 이 절에 예루살렘으로 바울 일행이 내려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오 장 삼 절에 선교 보고를 하고, 그리고 십오 장 사 절에 그 유명한 예루살렘 공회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십오 장 삼십 절에 편지를 쓰고, 그리고 십오 장 삼십구 절에 바나바와 마가는 구브로로 가고, 십오 장 사십일 절에는 바울과 실라가 길리기아 지방으로 떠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장 일 절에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 십육 장 육 절에 브루기아에서 성령이 아시아로 가는 길을 막고, 십육 장 칠 절에 무시아에서 예수의 영이 비두니아로 가는 길까지 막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십, 어, 십육 장 팔 절에 드로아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 마게도니아인의 환상을 보고 십육 장 십일 절에 드디어 유럽으로 가게 됩니다. 네아폴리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네아폴리에서 빌립보로 곧장 가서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에는 루디아를 만나고 그에게 세례를 주고, 또한 그는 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혔지만 또 거기서 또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또 간수의 집을 구원하는 놀라운 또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 아고라, 예, 데살로니가에서 또 전도를 세 안식일 동안 전도를 하다가 어떤 불량한 자들에 의해 저자에서 쫓겨나가게 되고, 또 베레아로 가서 어, 복음을 전했는데, 베레아의 사람들은 말, 마음이 너그럽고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고 또 바울이 전한 복음을 아주 잘 들어서 어, 여기에서 오래 머물려고 하였지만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여기까지 쫓아와서 할 수 없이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남겨두고 어, 아덴으로 갑니다. 그리고 아덴에서 십칠 장 십오 절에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어, 아덴 사람들과 변론을 통한 어, 전도를 하였지만 큰 열매를 얻지 못하고, 어, 십팔 절에 이제 고린도로 가게 됩니다. 갈리오 총독을 만나 큰 도움을 얻고, 그리고 십팔 장 십팔 절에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은 다음에, 그리고 십팔 장 십구 절에 에베소에서 아볼로를 만나고, 그리고 십팔 장 이십이 절에 가이사랴로 가서 교회의 안부를 물은 다음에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다시 안디옥으로 가는 경로가 이 전체적인 사도행전 이 차 전도여행의 내용입니다. 자, 이런 루트로 갔다는 점 이렇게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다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 전도의 여행의 시작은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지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그들이 다투는 것이 덕이 되지 않아 보이지만 복음 사역의 입장으로서는 선교팀이 두 팀으로 나누어짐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또한 이 이후로부터 바울 선교팀에 대한 내용만 어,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가는 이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바울 사역에 큰 도움을 주는 인물로 성장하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은 어, 사역 중심, 그리고 바나바는 사람 중심의 사역을 하였습니다. 바울은 사도들에게 소개한 것도 바나바이고 마가를 세운 것도 바나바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울과 같은 성향을 지녀 목회를 함에 있어서 바나바의 성품 또한 닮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절을 보면 삼십구 절과 대비하게 바울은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간 부탁함을 받고 떠났다는 부분을 통해 바울이 교회 파송을 받고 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이 부분을 통해 사도행전이 바울 중심으로 기록되게 된 것은 교회의 파송을 받았고 교회 중심으로 이동했기 때문이라는 어, 주장을 하셨는데 저도 이 말씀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보시면 이곳이 다소의 클레오파트라 문이 있다고 합니다. 음, 문이라고 합니다. 어, 안디옥에는 제가 저는 가보지 못하고 제 아내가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렇게 과일이 크고 맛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터키는 무슬림 국가이지만 안디옥에는 많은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아름답죠, 환경이. 바울은 전도 여행을 떠나며 일 차에 방문했던 교회들을 다시 방문해 견고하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단순히 복음만 증거하고 떠나버린 것이 아니라 그 교회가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는 모습을 통해 현대 선교가 어떻게 어, 진행되어야 하는지 많은 교훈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곳은 비시디아 안디옥의 겨울의 풍경입니다. 바울은 처음에 아시아 이쪽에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였습니다. 자기 팀원인 실라와 디모데는 아무래도 전도 여행이 처음이고, 그리고 아시아는 어, 제가 가봤습니다. 겨울에도 이쪽에는 조금 따뜻한 편입니다. 그리고 지내기가 편했기 때문에 아시아로 가려고 하였으나, 여기서 아시아는 그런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현대의 아시아가 아니라 터키의 서쪽 지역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어, 이곳에 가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들은 이렇게 브루기아를 지나 비두니아 쪽으로 가려고 하였으나 그것 또한 예수의 영에 의해서 막히게 됩니다. 그들은 할 수 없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갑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간적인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께 순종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항상 우리 계획보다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것이 어, 어쨌든 바울 일행은 드로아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 마게도니아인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성도님들은 혹시 이 양화진 선교사 묘지에 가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박물관에 가면 마지막 부분에 프로젝터에 빛이 비, 비추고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나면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글자가 이렇게 팍 뜹니다. 아주 멋집니다. 안 가보셨으면 꼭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드로아인데요. 어, 정확하게는 드로아는 아니고 트로이라는 지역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트로이라는 영화가 이 드로아의 근처에서 어, 일어난 배경을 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곳이 어, 진짜 드로아인 줄 알았습니다. 이곳에 가면 이렇게 유적지도 많고 트로이 목마 모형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이 드로아 유적지입니다. 바울은 마게도니아 사람의 환상을 보고 마게도니아로 건너기로 결단하는데 여기서 누가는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 아마 드로아에서부터 누가가 합류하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배를 타고 약 이틀 만에 사모드라게 섬을 지나 네아폴리에 도착하게 됩니다. 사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닷새나 걸리는 일정인데 약 이백 킬로미터인 거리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들이 이틀 만에 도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오른편에 보이는 것이 바로 바울 도착 기념교회인데 바울이 드로아에서 마게도니아인의 환상을 보고 건너오는 장면까지 모자이크로 그려져 있습니다.
예, 제가 갔던 곳이고요. 저는 신혼여행 때 이렇게 실제로 제가 직접 어, 운전을 해서 네아폴리 이 바울 도착 기념교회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메테오라는 어, 수도원 그 세계 문화유산 어, 유적지에서 새벽에 출발해서 약 오후 두 시쯤에 어, 도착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피곤했고 아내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서 얼굴을 좀 가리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네아폴리 항에서 빌립보로 이렇게 곧바로 갑니다. 이곳은 알렉산더 대왕의 고향입니다. 네아폴리 항구에서 금방 갑니다. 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빌립보에는 이처럼 많은 유적지가 있습니다. 저도 가보았는데 이 짧은 영어 실력으로는 넓은 유적지를 가이드 없이 보려니 무엇인지 잘 기억이 <laughs> 나진 않습니다. 여튼 이 빌립보에 가면 루디아 기념 교회가 있고 루디아가 바울에게 세례를 받은 세례터가 있습니다. 바울이 루디아를 만난 것은 그들이 안식일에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기도할 곳을 찾다가 두아디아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바울의 전도팀은 늘 기도하였고 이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다는 사실 참 은혜가 됩니다. 루디아는 자색 옷감 장사를 하였으니 아마 이천 년 전에는 색깔 있는 옷이 귀했기 때문에 아마 바울의 전도팀에 재정적으로 또 이렇게 많은 도움을 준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여기가 루디아 기념교회고요. 어, 제가 이곳도 한번 다녀왔습니다. 여기 이곳이 루디아 기념교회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루디아 기념교회 이 세례터입니다. 뒤에 가면 이렇게 세례터가 있는데 이곳에서 아마 루디아가 세례를 받지 않았을까 추정되는 곳입니다. 물이 아주 깨끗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 일행은 여기서 귀신 들린 여종이 계속해서 따라오자 그녀를 고쳐주었는데 그 대가로 온 것은 <laughs> 바로 감옥행 티켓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 일행은 오히려 그 일을 통해 감옥에 갇혔지만 찬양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리고 간수와 간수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갇힌 빌립보 감옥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한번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 Prison of Saint Paul이라고 <laughs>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울 일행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거쳐 데살로니가로 가게 됩니다. 암비볼리는 두른 도시라는 뜻대로 어, 스트리몬 강이 둘러싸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아볼로니아는 할키다인의 도시로 이 도시에는 아주 큰 어, 호수인 볼리 호수가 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갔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에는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고 바울은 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그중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 어, 귀부인도 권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았을 때 데살로니가에서 생각보다 전도가 잘 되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음, 데살로니가를 건너 베레아까지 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이 데살로니가의 위치입니다. 지정학적으로 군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이 알렉산더 대왕의 동상이고 데살로니가의 이름의 뜻은요, 알렉산더의 이복누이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이름에 관련하여는 여러 가지 일화가 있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에 보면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였다는 것을 볼 때 바울은 아마 데살로니가에 세 삼 주 정도 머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면 삼 주 정도 머문 이 데살로니가에 어, 교회가 굳건히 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는 말도 전하죠. 바울은 여기서 저자 시장에서 불량한 자들에 의해 쫓기게 되고 아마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디모데를 남겨두고 실라와 함께 어, 베레아로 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이 어, 데살로니가의 유명한 관광지인 어, 화이트 타워라는 곳인데 가서 분명히 사진을 찍은 것 같은데 폰에 남아있지 않아 인터넷으로 찍은 것을 올립니다. 데살로니가의 유명한 명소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베레아입니다. 어, 제가 차로 지나가기만 했는데 데살로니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한 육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어, 이 오른쪽 사진은 베레아에 있는 우물가라고 합니다. 제가 찍은 것은 아니고 교신, 교수님께서 찍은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어, 오늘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어, 타네요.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데살로니가에서 쫓아온 유대인 때문에 바울은 실라를 남겨두고 자신은 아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배를 타고 아덴으로 넘어가는데 차를 타고 가면 고속으로 달려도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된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 재미있는 사실은 이 그리스도 고속도로는 고속 단속 카메라가 없어서 아주 신나게 달렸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바울은 이 도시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격분하여 그들과 말로써 복음을 변증하지만 큰 열매는 없었다고 고린도 전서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아덴과 어, 파르테논 신전 위라고 합니다. 예, 저도 다녀왔습니다. 예, 이곳이 아마 그곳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인상을 좀 썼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재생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뭐 죄송합니다. 아, 여기가 여러분 아레오바오, 아레오바고 광장입니다. 제가 영상으로 찍었는데 지금 재생이 안 되네요. 사람들이 찬양을 하고 있길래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오, 되네요. 이 바람 소리 때문에 잘 들리지 않지만 사람들이 찬양하고 있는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는데 배를 타고 갔습니다. 저는 차를 타고 갔는데 공항에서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기억이 납니다. 고린도의 위치를 보시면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아시아에서 로마로 가는 뱃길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검은 선을 따라가면 이곳이 펠로폰네스 반도입니다. 펠로폰네스 반도를 돌아가야 하는 길이 멀고 파도도 험하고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만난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날 수도 있어 위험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고린도에 도착을 해서 지금은 운하가 있지만 그 당시에는 디올코스, 끌어나는, 끌어다니는 길이라고 해서 육로를 통해 통나무에 배를 옮기고 운반하여 사람들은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이렇게 좀 쉬었다고 합니다. 고린도로부터 겐그레 항구까지 이어지는 어, 그 당시 육로 운하라고 합니다. 잠시만요. 예, 요렇게 아마 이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위 사진은 실제로 고린도 운하입니다. 만들어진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백 년 정도 되었다고 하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저희 아내와 함께 고린도 운하에서 사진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자, 위치의 중요성이 보이시죠? 로마로 가려면, 아시아로 가려면 이렇게 고린도를 통과해야 되는데 이것이 길이 짧고 지금은 운하를 만들어서 어, 운행하기가 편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현대 이렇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아덴에서 고린도로 간 바울은 고린도에서 이 차 전도 여행의 꽃을 피웁니다. 바울은 당시에 고린, 바울 당시에 고린도는 성읍의 인구가 자유인이 약 이십오만 명, 노예가 사십만 명일 정도로 헬라의 중심 도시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여기서 좋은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은 같이 천막을 만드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덴에서 조금 위축된 사역이 디모데와 실라가 돌아오자 활력을 얻게 되었고, 바울도 이때 팀 사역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고린도에 가면 어, 바울 기념교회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그 앞에서 한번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에서 큰 소요가 났을 때 오히려 회당장 소스, 소스테네를 혼내고 바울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갈리오를 통해 바울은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왼쪽 사진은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을 때의 증거인 비문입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이십니다. 아멘. 그리고 고린도는 음행이 가득한 도시입니다. 문제가 참 많았던 교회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사역을 마치고 겐그레아 항구로 가서 머리를 깎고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겐그레아 항구가 굉장히 이쁘죠? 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이곳은 저도 못 가봤습니다. 이것이 어, 어, 예, 바울 이 차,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이고요. 겐그레아에서 에베소로 간 다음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교회의 안부를 묻고 바울은 항상 이 교회와 함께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교는 어, 선교사 혼자 독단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베소를 지나 어, 가이사랴 항구로 가서 다시 안디옥으로 넘어가는 어, 길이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입니다. 여기까지 어, 부족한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